자, 오늘 PixARK 가보도록 합시다. 제가 어제 서바이벌을 한다고 했었는데 아직 얼리 액세스 게임이라서 서바이벌은 좀 그렇고, 그래서 오늘은 좀 건물을 건설을 해볼 거거든요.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이것저것 소환도, 이 공룡들을 소환도 해볼 거고요. 건물 건설할 건 많겠지. 그냥 간단하게 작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. 건물 같은 거 안에 꾸며도 보고요. 자, 이 아크 세계로, 아크 세계? Pix ARK 세계죠. 전 여기에 건물 건설을 할 거야. 일단 좀 괜찮은 집안, 이 집안을, 여기 괜찮네. 여기 이 땅 괜찮네요. 이 나무만 부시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. 이 나무만 부시고 여기다가 집, 아니 언덕에 짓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은데 너무 내려와 있어. 배산 임수라고요. 이렇게 좀 뭔가 산을 등지고 이렇게 짓는 것도 괜찮은데, 아니면 아예 산 위에 짓던가. 그 다음 무적 쳐주고, 노말이 떠야지 무적이 되더라고요. 보니까 이 물이랑 가까운 지역에 건물 짓는 것도 괜찮지. 그래. 항상 강을 끼고 사람은 이렇게 성장을 했죠. 성장? <laughs> 아무튼 저걸 없애버린데 저기다가 건설하고 싶은데, 저기다가. 여기는 너무 작아 땅이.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. 여기다가 집 한 채 예쁘게 오두막집 한 개 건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곡괭이가 필요하죠. 목재 도끼, 슈퍼 곡괭이, 낫도 있고, 강철 낫, 목재 마법 지팡이. 이걸로 나무 캘 수 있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설마. 예, 아니네요. 아니네요. 아니네, 아니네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크 따라한 게 아니고 아크 회사에서 만든 거야, 이거. <laughs> 아크 회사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따라한 게 아니죠. <laughs> 아크랑 똑같아. 모든 게 아크랑 거의 비슷해요, 거의. 슈퍼 곡괭이. 무엇이든 한 방에. 아, 좋아요. 이런 게 있어야지. 야, 이거, 이 치트, 이거 치트 아이템인갑다, 이거. 이건 인게임에서 구하지 못하겠지? 1인칭도 돼요, 참고로. 아, 근데 부셔버렸어. 야, 짓는 건 마인크래프트랑 똑같네. 이거 부셔버리고 싶은데, 이거. 야, 비켜. 가. 가. 안 되네, 이 아저씨.
일단 이렇게 집안을 만들어줘야 되죠. 토대? 집안부터 만들어야 되지 않나? 토대? 대나무하고 소나무 있는데 왜 죽나무? 그 아저씨요. <laughs> 아저씨요. 저도 지금 아저씨 될까 말까 나이인데 그런 개그는 안 하는데. 대나무하고 소나무 있는데 왜 죽나무가 없냐고? 세상에. 아, 깔끔하다. 이거 드래그해서 하는 방법은 없네요. 드래그해서 한꺼번에 건설하고 싶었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네. 좀 더 집 짓기가 좀 간편하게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. 그냥 이렇게 일일이 한 개씩 한 개씩 두지 말고 이 드래그해서 한꺼번에 지방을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다. 그리고 한 개 만들면은 4개 정도 한꺼번에 나오도록 이 집안이 너무 자원이 많이 소비되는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요. 야, 이거 치워버려야 되겠다. 잠시만. 치워버리고. 아, 구멍 뚫렸어. 에이씨. 구멍 계속 나오고 있어. 야, 메꿔줘, 메꿔줘. 밤 됐어요. 제가 낮 시간을 되게 길게 설정을 해두었어요. 이제 밤이 되네. 그래서. 근데 아마 밤은 금방 갈 거야. 밤은 금방 갈 거예요. 그렇게 설정을 해두었거든요. 이상 기념으로 집들이요. <laughs> 집들이? <laughs> 깜짝이야. 씨. 아저씨, 우리 집에서 나가세요. 저 지금 지팡이 갖고 있습니다. 뭔가 잔인한 것 같아. 이 고기 덩어리가 됐는데요. 뭔가 좀 잔인해요. 아, 진짜 화가 난다 이거. 완벽해요. 아, 끝났죠. 이제 만들었어요. 아휴, 깔끔하다. <laughs> 깔끔해. 야, 이거 만드는데 진짜 어마무시해요. 진짜 다 하는 거 보고 싶어요. 마크 아니야. 마크 아니고 아크예요. 아크. 마크가 아니고 아크죠. 세상에나. 아따, 이거 별 한 게 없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네. 계속 해야지 뭐. 촛불도 이렇게 두고요.
그리고 안에 인테리어를 좀 해야겠죠. 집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인테리어는 해야겠지. 이거는 여기쯤에 두고, 그리고 또 둘 게 있나? 5번 키가 이거는 이거랑 같이 둬야 될 것 같아. 이거랑 이렇게 같이 둬야 될 것 같은데 같이 둘 수가 있나 이거? 어떻게 하면 잘 뒀다고 소문이 날까? 어떻게 하면 잘 뒀다고 소문이 나지 이거? 왜 안 붙여져 딱? 딱 벽에 붙였으면 좋겠는데. 이렇게 둡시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도가니를 다른 데 둬야 될 것 같아. 촛불은 따로 켜야 되지 않나? 이거 켜본 적이 없는데. 촛불 한번 켜볼까요 그러면? 이거 뭐야 이거? 연료를 배치해야 돼. 아, 이게 야, 이거 한 개 한 개씩 연료를 배치해야지 되나 보네. 아따, 기가 막히다. <laughs> 아, 석탄 같은 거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단순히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. 안에 석탄이라던가 아니면은 뭘 넣어줘야지 저 불이 붙나 보네요. 근데 그렇게 밤이 어둡지 않아서 굳이 석탄이 필요할까나 그건 잘 모르겠네. 그냥 발전기도 있고 풍력 발전기도 있고요. 총기 개조대도 있고. 트렌트 방어탑? 트렌트를 조련, 아, 트렌트도 조련이 가능하구나. <laughs> 야, 이거 트렌트를 조련한 뒤에 위에 올려놓으면은 트렌트 방어탑이 돼. <laughs> 야, 이거 해봐, 이거. 소환하는 김에 이거 해봅시다. 야, 이거 못 찍을 것 같은데, 뭔가. 오, 그래. 오, 그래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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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트렌트는 그 이쁘장한 누님이 있어. 그 누님을 소환해 보도록 하죠. 아, 자, 동물 중에서 트렌트가 있을 거야. 여기 있다. 이쁜 누님. 어딨어, 이쁜 누님. 소환을 안 했나, 내가? 소환이 안 된 것 같네.
응. 뭐야, 두 마리? 두 마리? 아, 잠시만, 잠시만. 뭐야, 뭐야, 뭐야. 안 돼. 아, 얘 아니, 이쁘장한 누님이 아니구나. 잠시만. 내 집, 내 집! 내 집, 내 집이요. 잠시만요. 내 집 부셔지면 안 돼요. 기다려봐요. 야, 야, 아, 얘 이쁘장한 누님이 아니었구나. 야, 없어져니. 다행이다. 아, 내 집 부셔질 뻔했네. 다행히도 부셔지진 않네. 아, 천만 다행이야. 상자를 없애버려야지. <laughs> 아, 이 아저씨가 그 아저씨가 아니었구나. 이쁘장한 누님이 아니었네요. 비슷하게 생기긴 했다, 근데. 아닌가? 니 일로 와봐. 이 아저씨를 나무로 변화도 있고요. <laughs> 나무로 변화시킨다고? 여기 올려놓고 싶은데 나? 트렌트 몰라요. <laughs> 저도 오늘 소환했어 처음. <laughs> 아니 너무 던지지 마세요 아저씨. 내 집 빠져요. 잠시만요. 아니 너무 <laughs> 공격하지 말고요. 거리가 낮음하고. 철거 아니지. 잠시만요. 유저만, 유저만, 유저만? 야생만. 모든 대상. 유저 또는 조련 동물만. 유저만. 유저만 돼 있는데 지금 왜 공격을 하고 있지 이 아저씨? 누구 때리고 있냐? 아, 다 때리고 있어. 다 부시고 있어 이 아저씨가. <laughs> 참, 아이고 너 성깔이 너무 고약한데? 그래, 마음대로 공격해라. 내 집 안 부셔지네. 다행이다. 예, 어서오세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하시는 분, 이거 할 줄 아시는 분. 포탑에 관련된 게 또 있나? 포탑에 관련된 게 또 있나? 없어, 이제 더 이상. 전기는 제대로 되고 있는데 한번 다른 거 설치해 볼까요? 포탑 말고 냉장고. 냉장고를 설치해 볼게요. 냉장고도 있죠? 냉장고를 설치해 봅시다. 두 번. 냉장고는 한 이쯤에다가 한 개 설치를 해볼게요. 전원이 안 들어오고 있죠, 지금. 7번 눌려서.
야, 이거 왜 안 돼? 아, 진짜. 에이, 진짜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뭔가 제가 지금 좀 그 시기한 것 같아요, 이게. 이름도 붙여줘야 되나? 에이, 설마. 일단 이 상태로는 뭐가 안 되는 것 같네. 케이블과 관련된 것도 뭐 스위치하고 그거밖에 없고, 포탑도 없고요. 발전기 하면은 풍력 발전기하고 발전기가 있는데, 새똥구리, Ice dragon, 그림자 표범, 그림자 표범? 표범? 뭐야 얜? 야, 이 간지난다니. 오, 그래. 오. 그림자 표범이래. 그거 좀 보자. 왜 이렇게 시크하게 가니? 예, 시크하게 혼자 잘 가죠. 아무튼 매끄럽게 생겼어요. 고양이과처럼 매끄럽게 생겼어요. <laughs> 예, 유령도 있고요. 대형 바다 슬라임. 아, 유적. 누구냐? 하하. 슬라임이래. 야, 좀 귀엽다니. 강하나봐. 얘가 아마 보스 몬스터 같은데 보니까. 제 마법. 근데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요. 어디 그렇게 열심히 가시는 건지 모르겠네요. 안개가 졌다 근데. 이번에는 아이스. 아, 이 이쁘장한 아저씨가 있다. 근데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가 아니고 아가씨죠. 얘는 어제 봤던 애라서, 어제 봤던 애죠, 저 아저씨. 좀비를 소환해 달라고요. 역병 좀비 원하세요? 네, 소환해 드릴게. <laughs> 좀비 여기 있어. 아, 고기 먹고 있다. 안경 끼고 있어요. 왜요, 왜요? 나 고기 아니에요. 난 마법사야, 마법사. 아, 강력한 마법사지. 아따. 또 뭐가 있으려나. 코요테, gem spider, 석상귀. 뭐지 이건? 뭐야 이거? 뭐야. 아, 이렇게. 아, 돌덩어리구나. 올라가서 볼까?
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깜짝이야. 역시 마법이 강력하다. 바람 피지 말래. <laughs> 바람 피지 말래. 반딧불이는 봤네죠. 케르베로스도 있다. 야, 이거 뭔가 멋질 것 같은데? 케르베로스. 오, 야, 지옥. 야, 지옥도 있나, 여기? 완전 마인크래프트인데? 야, 이 간지난다, 이 아저씨. 근데 또 어디 열심히 가시나, 그렇게? 너 내 거 대라, 넌. 내 거 대, 내 거 대. 탑승, 탑승. 탑승 할 수 있나? 탑승 가능해. <laughs> 그래. 오, 그래. 그래. 이 느낌이지. 야. 빨라, 빨라. 거기다 빨라. 랩터랑은 차원이 달라. 오, 불 뿜는 거 보세요. 간지나잖아. 꼬리를 지금 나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아닌가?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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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어디가? 바다로 도망가시네, 이 아저씨. 야, 한 방이다, 한 방이야. 멋지네요, 이 아저씨. 되게. 내 집 어딨냐, 근데? 내 집도 표시가 나겠지? 모르겠어요. 아, 여기 있다. 케르베로스 마음에 든다. 이제, 그리고 또, 사신. 뭐야, 왜 이렇게 커, 얘. 어우, 케르베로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거 돼, 내 거 돼. 싸우지 마. 얘 굉장히 크네? 되게 작아 보였는데. 사신 몰래 조금해서 그냥 이렇게 낙 들고 다니는 애인 줄 알았는데, 뭐가 엄청 크네요. 탈 수 있나? 인벤토리. 얘는 뭐 길들이지 못하는 애인가 봐. 간지난다, 근데. 오, 강력해 보여요. 강력해 보여. 지금 개구락지랑 나랑 붙고 있는 거야. 개구락지가 우리 집 뜯어먹고 있다. 개구락지, 개구락지. 개구락지 없애, 빨리. 아, 개구락지 이 아저씨가 내 거 뜯어먹고 있네. 개구락지 없어졌죠, 이제.
<laughs> 울트라요? 울트라증이 있을까 과연? 울트라 리스크. <laughs> 유령, 쥐가오리, 아이스 스펠. 얘들은 받던 애죠. 그리폰도 받던 애고요. 고블린킹, 페가수스. 아, 페가수스, 요! 야, 멋지다니. 이야. 꿈의 말, 꿈의 말. 야, 날아다니는 거 봐. 마법사가 된 기분이야, 진짜. 아, 페가수스도 있고요. 고블린킹은 뭐 하시고 있나? 수컷이네. 토템이 개구락지 때리고 있어요. <laughs> 아, 그랬었어? 아, 번개 떨구는 것 같던데 번개가 번개가 아닌 것 같아. 너무 작아, 번개가. 뭔가 우르릉 쾅쾅 할 줄 알았는데. 스켈레톤, 가시복, 판다, 유령늑대 봤던 애고, 잼스파이더 봤던 애고, 그리고 페가수스 봤고, 아까 내가 좀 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 베이비 들고 사신, 가시멧돼지, werewolf. 아니고요. 얘는 또 뭘까? 얘하고 얘하고 화염마하고. 뭐야, 뭐야, 뭐야. 뭐, 왜 그래, 왜 그래. 뭐야, 니 뭐야? 뭐야, 뭐. <laughs> 저 워크래프트에 나왔던 애가 여기 나오나, 왜? 잠시만. 워크래프트에 나왔던 애인데, 이 아저씨. 오, 페가수스! <laughs> 페가수스가 상산이 찢어졌다. 야, 리퍼야. 빨리 공격해라, 얘. 아니, 내 케르베로스도 없어졌어. 잠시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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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아저씨. 아. 내 집이. 아저씨, 잠시만요. 여기 와보세요. 이 아저씨가 못된 아저씨네. 야, 야, 참. 아씨. 야, 야, 가만히 있어니. 지금, <laughs> 내 집. 안해.
자, 오늘 여러 가지를 해봤죠. 이렇게 집도 지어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사신 아저씨도 소환을 해보고요. 부셔져라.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우리 집이 날라갔어요. 우리 집이 다 부셔졌네. 하염마 때문에 우리 아저씨도, 트렌트 아저씨도 돌아가시고요. 와. <laughs> 이 뭐가 나왔을까? 하염마 잡았는데 뭐가 나왔을까요? 이건가? 좋은 거라도 주나 뭐. 예, 장인 제식 돌격 소총을 줬네요. 참 좋은 것도 준다. 장인 마법, 아, 장인이라는 등급도 있구나. 아, 그래. 아따, 참 좋다. 좋아, 좋아. 이건 우리의 트렌트? 아니, 뭐 많이 주네, 뭐. 아주 그냥, 아주 못된 아저씨야, 하염마. 조심하셔야 돼. 그 아저씨는 집을 다 부셔놔요. 아주 못돼 처먹었어. 자, 오늘 아크픽셀. 비록 포탑을 작동시키지 못했지만은, 이게 버그인 것 같아. 버그인 것 같아요, 이거. 왜 이렇게 작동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.